세 곳 명란젓 맛집을 비교 분석. 최고의 명란젓은 어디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참푸드 명란분알젓으로 밥도둑 잡으세요. 2kg 넉넉한 용량에 28,800원으로 즐기는 맛있는 명란젓. 풍성한 맛이 식탁을 행복하게 채워줄 거예요. 4위입니다. 몽미당 백명란젓으로 밥도둑 예약. 900g 넉넉한 용량에 신선함이 가득합니다. 19,900원으로 즐기는 풍요로운 식탁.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입맛 돋우는 동원 프리미엄 백명란. 100g 한 팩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4,970원으로 만나는 행복. 지금 바로 맛보세요. 2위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 입술 백명란 젓갈. 10% 할인으로 더욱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400g의 넉넉한 용량으로 풍성한 식탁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찬예찬 프리미엄 백명란젓 파치. 넉넉한 1kg을 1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짭짤한 명란젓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맛있는 밥도둑.